안녕하세요. 스카이동물메디컬센터 박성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에게 약을 먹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지내다 보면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아이들이 아프거나 약을 억지로 먹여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아이들이 언제까지나 건강해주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 아이들과 약 20년 정도의 시간을 보내다 보면 불가피한 상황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물론 어렸을 때 식욕이나 아이들의 바이탈이 괜찮을 때 약을 먹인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있지 않겠지만 아이들이 많이 쇠약해져 있고 식욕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적절한 방법의 투약 방법을 찾아서 미리 보호자분들이 방법을 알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해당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내복약을 먹이는 방법은 크게 알약을 먹이는 방법과 가루약을 먹이는 방법으로 나뉩니다. 알약은 대형견처럼 제품화된 정제를 통째로 하나씩 먹이는 경우가 있고, 우리 고양이 애기들이나 소형견 아이들에게 주로 처방되는 가루약을 캡슐링하여 먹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제나 캡슐링된 알약을 먹이는 방법은 잘 먹는 간식에 섞어서 아이가 인지 못하는 상태로 먹으면 가장 좋지만 강제로 급여를 하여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손을 이용하여 먹이는 방법과 필건이라고 하는 접속 도구를 통해 먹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제를 한 알씩 먹이거나 캡슐링된 알약을 먹이는 방법은 침 흘림 등에 의한 약의 소실량이 없고 쓴맛을 거의 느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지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아이들이 구역감을 느낄 수 있는 목구멍 깊숙이 약을 넣어주어야 한다는 점에서 단점이 있겠습니다. 알약을 먹이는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손으로 먹이는 경우와 필건을 통하여 먹이는 경우가 있는데, 두 방법의 차이는 단순히 약을 목에 손으로 넣어주느냐 필건을 통해 넣어주느냐입니다. 싫어하는 투약 행위를 할 경우 아이들이 보호자님이나 의료진의 손을 무의식적으로 물 수 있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익숙하지 않은 분들의 경우는 필건을 통한 투약을 추천드립니다. 가루약을 캡슐링하는 것은 처음에는 익숙치 않아 힘들 수 있고 소실량도 생기기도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캡슐링하여 약을 먹이는 경우 소실량이 없고 쓴맛을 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을 위해 몇 번 연습하셔보시면 금방 캡슐링 하시는 게 익숙해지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애기 내복약의 용량에 맞춘 적절한 크기의 캡슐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알약 투약 시 투약 직후 먹일 물을 소량 준비하시고 약을 혀의 뿌리 뒤쪽까지 깊숙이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손을 우리 목구멍에 넣었을 경우 구역감이 들 정도로 깊은 위치까지 넣어주어야 한 번에 약을 뱉지 못하고 먹이실 수 있습니다. 이후 약이 식도 점막 등에 붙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곧바로 소량의 물을 먹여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한 번에 성공하지 못하면 캡슐이나 정제가 침에 녹으며 아이가 쓴맛을 느끼게 되고 반복행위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더욱 약을 먹이기 힘들어진다는 점을 유의해주세요. 가루약을 먹이는 방법으로는 맛은 있으나 아이들의 신체 컨디션에 따라 부담 없이 먹일 수 있도록 제조된 처방을 나눈 투약 보조캔 등에 섞어 먹이는 방법과 앞서 설명드린 캡슐링을 하는 방법, 그리고 가루약을 물에 타서 주사기로 강제급여하는 방법이 대표적입니다. 투약 보조캔의 경우 심장병, 신부전, 간질환 등 우리 아이가 앓고 있는 질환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캔 종류를 확인하고 먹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주치의 수의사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하여 캔 종류를 선택하여 주세요. 또한 가루약을 물에 타서 주사기로 강제 급여할 경우 너무 강제로 먹이다 보면 내복약이 식도가 아닌 호흡기계로 넘어가게 되어 오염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움직임이 심한 경우는 추천되지 않습니다. 가루약의 경우 복약지도 캔이나 딸기잼 등 간식 등에 섞어서 먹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균질하게 섞어서 먹이는 방법도 있으며 평소 음식을 급하게 먹는 성향의 아이의 경우 넓게 편 간식 가운데에 떡의 솔을 넣듯 가운데에 가루약을 넣고 경단을 말아 먹이는 방법도 좋습니다. 물에 녹인 약을 주사기를 통하여 급여할 경우 실링된 약포지를 개봉하시고 약포지 안에 물을 넣어 녹이시거나 접시에 가루를 먼저 풀어놓고 물을 부어 물에 녹은 약을 주사기로 당겨서 먹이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은 투약을 위해 보정할 경우 뒷걸음질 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엉덩이 쪽을 포함하여 잘 보정한 이후 어금니 쪽으로 먹이시면 좋습니다. 이때 너무 무리하여 한 번에 먹이시지 마시고 아이가 숨을 쉴 수 있도록 천천히 나누어 급여해주세요. 물론 오늘 설명드린 여러가지 방법 중 정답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아이들에 따라 선호하는 투약 방법이 있으며 투약 방법에 따른 장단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우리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아이에게 약을 적절하게 잘 먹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여 진행해 주시면 건강하고 행복한 반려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약 복용 방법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